아, 날씨 좋다. 어, 너무 더워요. 집 갈래요.
어? 아, 여기는 뭐더라? 아, 비행기 발권이랑 예약 그런 걸 하고 있어요. 자, 근데 얘네들 뭐하냐? 검은 화면인데 얘들아? 얘들아, 여, 언니 잠깐만.
오해예요.
자, 이거
오해입니다.
비행기 발권이 어디서 하고 있죠?
오해입니다.
저 실루엣만 잠깐씩 이렇게 보이는데.
오해입니다.
여기는 호텔 프런트. 체크인과 체크아웃을 하는 건 당연히 알고 있죠? 그러면 모든 걸 다 알고 있네. 끝!
와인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.
막걸리 없는겨.
없는데요.
띠! 이곳은 바로
객실.
호텔방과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졌고 누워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술은
비비. 이런 학교 보셨나요? 바로 경여중으로 오세요. 안녕.
경여중?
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바리스타 실습실이고요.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는 학교 봤나요?
아니요. 경여자 커버!
오세요.
오세요.